두근이 영상툰.
뭐? 무슨 일인데? 불러오라면 불러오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. 저희 반에는 성격이 불같은 친구가 하나 있어요. 화를 자주 내고 애들과 자주 싸우는 등 이곳저곳에서 문제를 자주 일으키는데요. 여주야, 너 뭐하고 있냐? 안 바쁘면 가서 애들 좀 불러와라. 뭐? 무슨 일인데? 불러오라면 불러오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. 체육 시간에 체육관에 매트 깔아놓으라고 했다고. 와서 날라야 하니까 애들 데려와. 넌 왜 말을 그렇게 하냐? 그러니 애들 가까이 안 오지. 좀 순하게 이야기 좀 해라. 하, 뭐 어때? 우리 사이인데. 여주, 천 원 줄 테니까 가서 나 오렌지 주스 하나 하고 남은 돈으로 너 마시고 싶은 거 하나만 사와줘. 나 국어 숙제를 아직 다 못해서 쉬는 시간에 그거 좀 해야 하는데. 국어는 오후 수업이잖아. 점심 먹고 해도 되잖아. 빨리 갔다 와. 아, 정말 이런 건 네가 좀 해. 나 지금 교무실 가야 하는 거 알잖아. 이번만 사다 주는 거야. 이런 식으로 항상 이야기를 할 때 화가 나 있는 그런 친구예요. 그러다 보니 친구도 딱히 없고 저 말고는 다들 불편해하더라고요. 항상 화를 내고 있지만 친구도 없는 불쌍한 친구라 가방을 들어달라느니 하는 건방진 요구를 하곤 해도 저는 그러려니 하면서 받아주고 있었죠. 주인아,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? 뭔데? 말해봐. 나 이번에 우리 동아리 회장을 맡아보고 싶거든? 같은 동아리니까 좀 도와줘. 네가 동아리 회장을 맡는다고? 야, 그러면 내가 너 밑에서 부하처럼 보조해달라는 거야? 부하가 아니라 언니들처럼 둘이서 동아리 후배들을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. 야, 그게 그거 아니야. 날 회장으로 만들고 네가 보조를 하던가. 아니면 그냥 다른 동아리로 옮겨. 뭐야, 좀 도와주는 게 힘들어? 그럼 날 회장으로 만들고 네가 보조를 하던가. 야, 우리 학년 애들이 주인이 너를 회장으로 뽑아줄까? 야, 네가 나가면 되고? 애들이 다들 나보고 회장하라고 그랬거든? 네가 나한테 양보했다 그러면 애들도 받아들일 거 아니야. 난 네 부하처럼 너 밑에서는 활동 못해. 어떻게 할지는 너 알아서 해. 왜인지 모르겠지만 동아리 회장 이야기가 나오자 엄청나게 과하게 화를 내며 저에게 어쩌고저쩌고 화를 내서 둘이 좀 티격태격 크게 싸웠어요. 한동안 거리가 좀 멀어졌지만 친구가 저밖에 없는 불쌍한 친구인데 혼자 앉아있는 걸 보니 마음이 불편해서 용서해주고 하고 싶어 하는 대로 해주기로 마음먹었죠. 화해하고 난 다음날. 여주 어디 갔어? 여주, 여주 어디야? 그렇게 돼서 동아리에서 여주 네 생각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. 여주 뭐야 어디 갔었어? 응? 주인아 무슨 일이야? 너 내가 항상 내 주변에 있으라 그랬잖아. 왜 자리 비웠어? 동아리 애들에게 회장 이야기 설명하고 됐고 따라와. 바빠 죽겠는데 내가 널 찾아다녀야 해? 무슨 일인데? 시끄럽고 빨리 따라와. 아 뭔데? 든든아 잠시만. 야 너주인, 여주는 나하고 이야기 중인 거 안 보이냐? 우리 지금 좀 바빠. 나중에 이야기해. 네가 바쁜지 어떤지는 모르겠고. 야, 여주가 네 시녀야? 옆에서 대기하라고 시켰다고? 애가 착하니까 아주 부하 다루듯이 한다. 아 어쩌라고. 얘 데리고 간다? 너 아까 나보고 여주가 네 시녀라며? 뭐라고?
너 주인, 너 정말로 나를 시녀라 그랬어? 아니 그게... 사실대로 대답해. 너 나 앞에서도 여주 보고 네 부하라느니 노예라느니 그랬잖아. 어쩐지 회장 이야기할 때 과하게 화를 내더라니. 야, 난 네가 나 말고 친구도 없고 불쌍한 애라고 생각해서 해달라는 거 가능하면 다 해주려 했는데 내가 네 시녀라 생각했단 말이야? 네가 사람이니? 아니, 내 말은 친한 친구라는 거지. 그럼 친하니까 오늘부터 네가 내 시녀해라. 알겠어? 나 없으면 말 걸어주는 사람 하나 없는 주제에 앞으로 말도 안 되는 거 해달라고 해봐. 그렇게 말한 이후로 주인이는 목소리만 높이던 당당함은 없어지고 항상 제 눈치를 보고 있더라고요. 친한 친구라고 선 넘는 행동도 눈 감아주고 넘어가다 보면 저런 행동을 하는 애도 있구나 하는 걸 느꼈죠. 절교할까 했는데 그 뒤로는 눈치를 보며 행동하길래 일단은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어요.